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칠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십이 일째입니다. 힘차게 먹은 저보기 전에 제가 어제 예, 교보문고 광화문점에 가서 어, 좀 그 자기개발 일 위 돼 있는 옆에서 사진도 찍고, 네, 종합베스트 삼 위인 옆에 가서 사진도 찍고, 그리고 또 마침 책을 구매하시는 분 계시고, 뭐 저를 알아보시고 오신 분들 사인도 해드리고 사진도 찍고 했는데요. 구월 십오일, 십육일 추석 전에 에, 게릴라 강의를 십오일은 광화문 교보에서 오후 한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 그리고 그거 끝나면 저녁 시간에 아마 영등포 타임스퀘어 교보로 가려 하고요. 십육일은 또 네 시에서 다섯 시쯤에 에, 교보 강남, 그 다음에 저녁에 시간이 허락하면 잠실 교보까지. 제가 다시 정확한 시간과 이런 거 공지할 텐데요. 혹시 추석 전 십오, 십육일에 어, 나는 서점에 좀 들러서 이번 추석 연휴를 알차게 보내고 싶어서 어, 서점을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왕이면 음, 그쪽에 오셔서 제가 게릴라 강의 한 짧게 엑기스만 십 분 해드리고, 뭐 사인 혹시 제 책 사인본 갖고 계신 분들, 어, 갖고 오시면 이름 써드리고 날짜 써드리고 그리고 원하는 문구 하나씩 써드릴게요. 아무튼 그 십오, 십육은 그렇게 낮에는 일산 가게에서 메밀국수 팔고요. 그 저녁 시간에 네 시에서부터 좀 저녁 시간에 교보문고 각 지점을 좀 다니면서 게릴라 강의 그리고 사진 촬영, 사인 뭐 이런 걸 할 계획입니다. 추석 연휴 전에 도서 구입하실 분들은 우리 그, 그 현장에서 오프라인에서 만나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 전철을 타고 왔다 갔다 했는데, 여러분 절제의 기쁨이 있습니다. 제가 전철을 타고 가면서 오면서 물론 책이 있었는데 그 오늘 왔다 갔다 할 때는 뭔가 좀 생각이 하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고 가고 했는데, 물론 저도 중간에 핸드폰이 보고 싶었습니다. 어, 중간에 핸드폰이 보고 싶었지만 참아보자. 여러분, 음식을 많이 먹어도 기쁘지만 음식을 절제해도 기쁩니다. 술을 좋아하는 저는 술을 마셔도 기쁘지만 술을 절제해서 먹고 싶지만 안 먹고 견뎠을 때 그 견디는 동안은 좀 힘들지만 견디고 난 후에 오는 그 즐거움, 쾌락이 있죠. 우리가 핸드폰을 몇 시간을 넷플릭스 뭐 이런 걸 보고, 저도 어떨 때는 두 시간 내내 핸드폰 보고 나면 핸드폰 볼 때는 즐겁습니다. 하, 즐거운 게 깔끔하게 즐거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냥 시간이 흘러가죠. 근데 두 시간 후 지나고 나면, 아니면 여러분들 진짜 휴일에 몇 시간씩 넷플릭스 보고 나면 내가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이렇게 되죠. 저는 요즘 절제의 기쁨에 관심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뭔가 욕망이 일어나는 것을 채워도 즐겁지만 그 욕망을 참는 게 나중에 내 몸에 정신에 도움이 되는 그런 쪽이라면 한번 우리 절제해보는, 그렇다고 해서 매번 핸드폰을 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요거를 좀 적절하게 섞어주시면 핸드폰 볼 때는 보는데 에, 어떤 때는 한번 참아보자. 내가 절제의 기쁨을 느껴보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왔다 갔다 뭐 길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한 번씩 갈아타고 한 번 갈아타면 한 네다섯 칸씩 가면서 끝까지 핸드폰을 안 보고 내렸을 때, 아, 제가 아주 어, 대견하고 그 생각하는 시간이 참 나에게는 좋았다. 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절제의 에, 기쁨 이런 거를 한번 우리 느껴봅시다. 저도 어, 매 순간 절제하자는 거 아닙니다. 근데 때로는 절제의 기쁨을 한번 맛보자. 오늘 한번, 오늘 저녁에는 핸드폰을 내가 어, 여섯 시 이후에 죽어도 아예 안 보겠다 해서 전화 오는 것도 받지 않겠다. 이렇게 해서 딱 하루만 지내보시면 다음날 아침에 엄청 뿌듯한 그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고, 요 재미를 조금씩 느끼면서 어? 일주일에 한 번만 했는데 일주일에 두 번 해볼까? 이러면서 이 절제는 여러분 엄청나게 우리 인생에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넘치는 거는 도움이 안 돼요. 제가 해보니까. 하지만 부족한 거는, 네, 스파라, 스파르타인들이 행복했던 것은 그 바라는 바가 소박했기 때문이다. 네, 소박, 절제, 결핍 이쪽에 관심을 가지시면 돈도 내가 안 벌어보겠어. 절제, 그 안 벌어보는 마음을 선순환으로 일단 내가 먼저 내어주는 이것도 여러분 절제입니다. 이거의 원리 이런 거 다 이어져 있다는 거, 절제의 원리, 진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오늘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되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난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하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레시피도 뭔가 넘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뭔가 어, 간을 맞추고 조미료 이런 걸 빼고 빼고 빼면서 절제하면서 요리를 만들었더니 이 궁극의 요리가 이 맛의 궁극의 맛을 찾았고 내 음식이 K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맛을 사로잡았다. 십. 이런 넘침에 대한 것보다 절제, 결핍에 대한 쾌락, 즐거움에 대한 지혜, 이런 지혜를 찾을 수 있는 방법, 내 책으로 출간해서 고전이답했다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삼 위인데 일 위로 올라간다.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수십만 부가 팔려 나갔다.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절제함으로써 행복을 느끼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만일동지 고독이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십오일 십육일 시간 되시는 분들은 우리 교보 광화문 영등포 십오일 십육일에는 교보 강남 잠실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받으세요. 이번 명절을 책과 함께 보내봅시다. 그리고 우리 절제하면서 명절에 또 우리 하, 명절에 동그랑땡을 너무 먹어서 이번 명절에는 음식도 절제해 봅니다. 절제의 쾌락을 느껴라. 참을 수 있는 이 에너지를 받아라. 참으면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받아라. 결국 우리는 돈마저도 견디고 참고 절제함으로써 선순환으로 따라 들어오게 만드는 이런 지혜를 받아라. 우리 내일 절제하고 만나요. 십오일, 십육일 적어두세요.